어제부터 전심법요 흔적없이 나는 새 함께 보고 있습니다. 본문에 들어가겠습니다. 일. 한마음 깨치면 부처. 황벽스님이 배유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부처님과 일체 중생은 따로 중생 따로 아니고 일체 재불과 또 일체 중생은 일심일 뿐이다. 무시 일심. 다시 다른 법은 없다. 이 마음은 무시 이래로 일찍이 시작이 없는 때로부터. 이 일심은 뭐냐 그러면 늘 그렇지만 아 일심이네, 아니면 뭐 이것도 붙일 필요 없이 깨달았다. 황벽스님 얼굴 보자마자 깨달았다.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인연은 뒤에 말들은 이제 또 그렇지 못한 입장을 위한 말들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이 마음은 뭐냐 그러면 무시이래로 일찍이 생긴 적도 없고 없어진 적도 없다. 음, 생한 적도 없고 멸한 적도 없다. 푸르지 않고 누르지 않다. 형태도 없고 모양도 없다. 있고 없음에 속하지 않는다. 있다도 아니고 없다도 아니다. 있다 해도 모양인 거고 없다 해도 모양이다. 새롭다거나 새거다, 낡았다 헤아릴 수가 없다. 점수를 매길 수가 없다. 계산을 할 수가 없다. 이 마음은, 일심은 길지도 짧지도 않고 크지도 작지도 않다. 한계와 계량, 이름과 언어, 치와 상대성을 넘어서 있다. 음, 대하지 않는다. 당체가 곧 그것이어서, 본래 그것이어서 생각이 움직이면 즉시에 어긋난다. 마치 허공과 같아서 계속 본문이 끝이 없으며 가히 재어볼 수도 없다. 어쩔 수 없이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과 같다. 그나마 그래서 끝이 없다. 경계가 없다. 가히 재어볼 수가 없다. 이 그대로 부처일 뿐 부처와 중생이 새삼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쭉 말씀하신 허공과 같은 일심이 그냥 그대로가 부처다. 모양으로 부처고 중생이고 다 포괄한다. 새삼 다를 바가 없다. 무별. 다만 중생은 모양에 집착해서 밖으로 찾음으로 안으로 찾는다고 아닌데요. 안으로 찾는데요. 하는 것이 역시나 모양 쫓아가는 거고 또 밖으로 찾는 거다. 찾으면 찾을수록 더욱 멀어진다. 한 걸음에 잠부 뒷바 대륙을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한 걸음에 걸을 수 있는 신통이 있는 자가 하루 종일 걸어서 백 년을 걸어간다 그래도 도달하지 못한다 라는 제 니까야의 부처님의 또 비유를 봤었는데, 찾으면 찾을수록 더욱 멀어진다. 부처로 하여금 부처를 찾게 하고 마음으로 마음을 붙잡게 한다면 겁이 지나고 몸이 다할지라도 끝내 얻을 수 없다. <clears throat> 부처로 하여금 부처를 찾게 한다. 이미, 이미 부처인데, 이미 일심인데 일심 아니다 전제를 하고 나서 일심이 뭐냐 뭐냐 뭐냐. 겁이 지나고 몸이 다할지라도 끝내 얻을 수 없다. 생각을 쉬고 그 다음에 도모하지 않으면, 이렇게 끊어 이거야. 도모를 일으키지 않고 생각을 쉬고 부처가 저절로 눈앞에 나타난다는 것을 모른다. 이 마음 그대로가 부처고 부처가 곧 중생이다. 그러므로 중생이라 해서 이 마음이 줄지 않고 부처라고 해서 이 마음이 늘지 않는다. 마일리지가 아니다. 선악을 떠난, 이분법을 떠난 열반의 입장으로서 계속 말씀을 하시는 거죠. 슬그머니 모르는 결에 자꾸 양으로 따지게 되고 좋고 나쁨, 좋고 나쁨이 있으니까 뭐가 좋은 거냐. 부처가 좋다고 하던데 중생은 좀 안 좋고, 왜 괴롭냐? 중생이라 괴롭다. 중생은 무지한 범부는 이렇고 이렇고 이렇고, 배움이 많은 거룩한 제자는 요렇고 요렇고 요렇고, 그런 말들을 다 엎어버리는 건데, 전제해야 될 것은 이미 이제 깨달음을 맛본 배유거사를 위한 말씀인 거죠. 여기다가는 티끌만큼도 많고 적음을 또 좀 더 부처이고 내지는 좀 더 중생이고 이런 식의 표현들을 조금 더 집어넣지 않으면서 오로지 열반으로만, 일심으로만 배유거사가 슬그머니 자꾸 붙이려고 하면, 왜냐하면 질문에 그게 다 붙어있는 질문을 물어오니까 그거를 털어버리고 털어버리고. 그러므로 중생이라 해서 이 마음이 줄지 않고 부처라고 해서 이 마음이 늘지 않는다. 또한 육도 만행과 이게 다 바라밀 쌓는 거고 선업을 쌓는 거고 보시지계 인욕 하는 건데, 항하사 같은 공덕이, 선업 공덕이 본래 스스로 구족되어 있으니 닦아서 더할 필요가 없다. 인과법 뒤집는 말씀이니까 본래 공덕은 이미 구족되어 있다. 지금 여기 와서 보라고 할 수 있는 아라한과의 선언. 이제 또 그러면 공덕은 뭐냐? 아, 제가 깨닫긴 깨달았지만 공덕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럼 역시나 퇴굴심이다. 내지는 또 거꾸로 뻔뻔하게 공덕이 본래 구족돼 있다고 했는데 왜 저는 이렇게 박복합니까? 그게 구족된 거다. 인연을 만나서 곧 베풀고 작용하는 거고 모양 없는 베품인 거고, 인연이 그치면 그대로 고요하다. 베품과 고요 구분을 지어놨지만 둘 다, 둘 다 일심이다. 작용을 그때그때 함에 있어서 당연히 거울 앞에 돼지가 오면 돼지가 비춰지는 거고 부처가 오면 부처가 비춰지는 거지만 그게 거울의 작용인데, 그럼 베풀, 베푸는 작용할 때 베풀고 고요한 작용할 때 고요한 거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모양은 하지만 허공인 거는 매한가지다. 일심인 건 매한가지다. 만일 결정코 이것이 부처임을 믿지 않고 상의 겉모습에 모양에 집착해서 수행하려 하며 모양을 만들면 여태까지 얘기한 거 일심 본래 구족되어 있음을, 본래 부처임을 믿지 않고 모양에 집착해가지고 이쁜 모양을 만들려고 들면 구함으로, 구함으로써 공부로 삼는다면 뭘 구하든 간에 그 모두가 망상일 뿐 도와는 서로 어긋나게 된다. 구함으로써 공부로 삼는다면 그러면은 또 안 구하는 모양을 만드니까 구하는 모양은 어, 안 이쁜 거라고 하셨네. 그러면은 안 구하는 모양을 또 만드니까 미묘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미묘법이요. 미묘. 구함으로써 공부를 삼는 것을 자기 거울에 비춰보냐. 똑같이 구하고 있는데 아, 그 작용이 그렇게 나오냐. 내지는 그냥 구함으로써 공부로 삼느라고 바쁘다. 옆에서 제삼자가 봤을 때는 똑같은데 한쪽은 공부한다 그러고 황벽 스님이 봤을 때 황벽 스님이 한쪽은 칭찬하고 한쪽은 공부 아니라고 하고 그 모두가 망상일 뿐 도와는 서로 어긋나게 된다. 이 마음이 곧 부처요. 즉시불이다.
심, 곧 부처요 다시 다른 부처가 없으며 또한 다른 마음도 없다. 다른 부처랄 것도 마음이랄 것도 없다. 해설 이거는 한번 읽어보면, 이미 깨달은 바가 있다면 이 말을 그대로 믿고 내버려 둘 줄 알아야 한다. 아니면 이 말을 안 믿으면 안 믿는 대로, 못 믿으면 못 믿는 대로 또 내버려 둘 줄 알아야 한다. 마음먹은 대로 되든 안 되든 흐름 따라 내버려 두면 언젠가 쓰임새에 따라 다 드러날 것이다. 작용은 알아서 하는 거고 드러나면 좋은 일인 거고, 내가 인연이 좀 짧다, 내가 장님이다, 그래도 숨쉬고 잘 사는데 평생 시키는 대로 이 말을 그대로 믿, 믿고 내버려뒀다. 그런데 여전히 죽을 때까지 깜깜하다. 그러면은 그게 장님으로서의 온전한 구족된 작용인 건데, 그러면 그런 대로 또 내버려두고 그저 비춰질 뿐이다. 자기 거울에. 세월의 흐름 속에 무르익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이다. 또 와가지고 닥달을 하니까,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까지라도 표현하는 거죠. 이미 자신의 마음이 본래 고요함을 확인했다며, 본래 고요함이다. 괴롭다. 마음이 불안하다. 근심, 걱정이다. 그게 본래 고요함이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도 성도하시고 나서 이거를 누가 긍정하겠냐? 법을 펼까 말까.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마음은 밝고 깨끗하며 허공 같아서 한 점의 모양도 없다. 환히 밝아가지고 티끌 하나 없는 그러한 밝음이고 시원함이고 뭐 청정이고 가지가지로, 그래도 허공 음, 한 점의 모양도 없는 거고, 이제는 꽉 막혀가지고 한치 앞이 안 보이고, 그건 그것대로 밝고 깨끗하고 한 점 모양도 없는 거다. 말이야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중요한 거는 방편으로서 이런 말이든 내지는 몽둥이로 후드려 패서든 눈이 한번 바뀔 수 있게 할 수 있는 힘이 있냐 없냐, 내가 맛을 봤냐, 나머지는 맡겨놓을 따름이다. 따라서 인연 따라서 눈뜬 입장에선 지금 배유고사를 비롯해서, 그러면 작용이 내가 달리 작용한 게 딱히 있는 것도 아닌데 근데 같이 있는 사람이 나도 좋아지고 같이 시간 보내는 사람들이 점점 좋아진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끼리 서로 아, 저 사람은 선지식인가 보다. 저 선지식은 요러요러한 방편을 쓰는구나. 뭐 이렇게 갖다 붙이든 저렇게 갖다 붙이든 그건 그때 일이고, 공부했으면 선지식인 줄 알면 된다. 나는 아직 다른 사람을 좀 수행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잘 안 된다. 괴롭다. 그럼 뭐라 그래야 되죠? 지금 보고 있는 이런 소리 해야죠. 뭐. 믿어라. 이 말을 그대로 믿고 내버려 둘 줄 알아야 한다. 마음 먹은 대로 되든 안 되든 흐름 따라 내버려 두면 그 작용은 다 드러난다. 왜 꼭 당장 내 눈에 드러나질 못해가지고. 이 신통인데 그러면. 음. 마음을 일으켜 생각을 움직이면, 모양 쓰면 즉시 법체와 어긋나고 모양에 집착하게 된다. 착 해버린다. 색수상행식 여기에 착한다. 아니면은 아니비설신. 무시이래로 모양에 집착한 부처란 없다. 육도 만행을 닦아서 부처가 되고자 한다면 곧 차제를 두는 것이다. 단계를 두는 거고 점차를 두는 거고 모양을 가꾸어서 만드는 거고, 무시이래로 차제를 밟은 부처란 모양이 모양이 곧 차제인 거고, 잘난 모양이 있고 부족한 모양이 있고, 또 만행을 닦아서 부처가 되고자 한다면 부처 안 된다. 차제 밟아서 부처 됐다는 건 시작이 없는 때로부터 여태 있을 수 없는 얘기다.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부처를 보지 못하는 것은 모양에서 부처를 찾기 때문이다. 모양은 기본적으로 무상, 무상. 우리 구 개월 넘게 니까야 보면서 무상. 무상은 곧 괴로움이고 불만족이고 늘 만족이 안 된다. 부처를 아무리 기가 막히게 이쁘게 모양을 만들어냈다. 그거보다 더 이쁜 부처는 또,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에스엔에스의 힘이죠. 뭐 에스엔에스의 스마트폰의 폐해에 대해서 사회에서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그게 다 근본 괴로움으로 연결되는 거니까 거기서 방향을 잘 잡으면은 이제 수행의 길로 갈 수 있는 좋은 계기인데, 뭐 다 각자 인연이니까. 모양에서 부처를 찾기 때문에 부처를 보지 못한다. 백 점짜리 얻지를 못한다. 백 점 얻었다 하면은 대번에 백십 점짜리가 옆 사람 손에 쥐어져 있다. 이 마음은 허공과 같이 맑고 깨끗하여 어떤 형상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허공이다. 무엇에도 흔들리지 않는 무심삼매야말로 진정한 부처의 모습이다. 이 무심삼매, 또 무심은 뭐냐, 이거 쫓아가라는 말씀이 아니라 무슨 삼매 무슨 삼매 수없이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그냥 다 허공일 뿐이다. 육도만행은 육바라밀이라고도 하고 내지는 또 십바라밀, 근본경전에서는 이제 십바라밀 이야기를 하고 종단에서도 십바라밀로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는 기사였는지 여튼 방향성에 대해서 어디선가 또 본 기억이 지금 갑자기 여섯 개든 열 개든 이거는 다 차제를 말하는 거고 포인트 정리 말하는 거고, 덜 닦은 사람 모두 닦은 사람 등 차별을 두게 된다. 차별을 좋아하니까 중생이. 그래서 방편으로서 차별을 이야기를 하는 거는 욕계, 색계, 무색계 우리 살고 있는 세간에서 이야기할 때 하는 거고, 선정에 대해서도 그렇고 무색계 선정처에 대해서도 그렇고 구차재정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은 열반 얘기하는 거니까 부처님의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돈오다, 직지인심, 견성성불, 곧바로 마음 가리켜가지고 부처를 이루는 이 입장은 차제를 벗어난 거다. 어쨌든 난행 고행으로 부처가 된다는 말도 이해 못할 바는 아니지만 방편으로 이런 말 하는 건 어차피 다 대긍정하는 입장이니까 이것 또한 일심인 건 일심이지만 차제를 나누는 건 여기서 여기까지, 요거는 부처 아니고 여기서부터는 부처고 마음이고 또 마음 아니고 이래버리면 어디까지나 방편으로 한 말이라는 점을 알아야 된다. 그 정도의 근기를 가진 사람에게 인과법 이야기해줘야 하는 사람에게 단계를 두고 점차를 보여줘서 믿음을 내도록 유도하는 것이다. 늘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 잘하고 있는지 이제 요거를 확인하는 게 우리의 본성이니까 또 힘으로 우리가 여태 인류가 멸망하지 않고 유지되어 온 거니까 그런 방편은 마침내 시절 인연이 도래했을 때, 졸업할 시점 됐을 때 한 생각 돌이켜 본래 부처였음을 자각하도록 하기 위한 수단일 뿐이다. 부처는 모양 없고 차별 없고 또 평등도 없고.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단지 한마음 일심을 깨치면 다시 조금이라도 얻을 수 있는 법이 없으니 이야말로 참된 부처다. 부처와 중생은 모두 일심으로 다를 바가 없다. 허공과 같아서 잡됨도 무너짐도 없다. 마치 태양이 온누리를 비추는 것과 같다. 해가 떠올라 온 천하가 두루 밝아지더라도 허공은 일찍이 밝은 적이 없다. 허공은 모양이 없으니까 허공에 있는 무언가가 밝아졌다 이거지. 해가 져서 온 천하가 어두워질지라도 허공은 한 번도 어두운 적이 없다. 밝고 어둡고 모양으로 밝음, 모양으로 어두움 붙일 수가 없다. 허공에다가는 선악 붙일 수가 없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냥 죽는 거 아니냐? 문명이 붕괴되고 개인으로서도 몸에 좋은 것, 몸에 선한 것, 몸에 악한 것, 독인 것, 이 구분을 명확하게 해야 건강이 잘 유지가 되고, 그럼 우리의 제일 본질적인 두려움, 늙고 병들고 죽고, 이제 요것을 최대한 피하거나 미룰 수 있는 건데, 이런 가르침, 선악을 구분하지 않는 이런 가르침은 어디다 써먹냐? 뭐가 좋은 거냐 도대체? 자기 몸 둥아리 하나도 유지하지 못할 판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권선하실 때 상대방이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해야 되죠? 율하선원 점심 맛있으니까 밥 먹으러 가자. 그럼 그게 너의 건강에 좋다. 혓바닥에도 좋고. 밝고 어두운 경계가 서로 바뀐다 해도 허공의 성품은 툭 트여 변하지 않는다. 부처와 중생의 마음도 이와 같다. 밝고 어두운 경계가 서로 바뀐다 해도 좋았다가 나빴다가 허공의 성품은 늘 그대로다. 무슨 성품? 물들지 않는 성품. 밝음에도 물들지 않고 어두움에도 물들지 않고. 그러니까 지금 흔적이 없는 새인 거죠. 무영조, 그림자 없는 새. 허공의 성품은 본래 툭 트여 있기에 그건 변하지 않는다. 부처와 중생의 마음도 이와 같다. 모양으로서의 부처, 부처와 중생 같이 이야기할 때 항상 그렇죠. 만약 부처를 관하면서, 부처 보면서 청정하고 광명한 해탈의 모습을 떠올리거나, 부처님은 자고로 요렇고 요렇고 요래야지. 중생을 관하면서 더럽고 어두우며 나고 죽는 모습을 떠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늘 부처님께 가가지고 부처님은 돌아가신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하지만 본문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부처를 그림을 그리고 중생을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모양에 집착했기 때문에, 그림 그렸기 때문에 수많은 세월이 지나더라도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 늘 인연 따라 그림을 그릴 뿐이다. 악업을 짓는 사람이 그러면 남의 호주머니에 있는 걸 내 것으로 어떻게 취할지에 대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든, 부처를 이루겠다고 부처를 열심히 그림을 그리는 거든, 그림 그린다는 점에서 매한가지다. 오직 이 한마음, 한마음 일심일뿐 다시 티끌만큼의 어떤 법도 없으니 전부다. 일심이면 그걸로 된 거지. 배유거사한테 음, 이거 말고 자꾸 뭘 더 거기다가 첨가하려고 그러냐. 왜 너의 손맛을 자꾸 집어넣으려고 그러냐. 일심으로 충분한데 왜 자꾸 자기 냄새를 풍기고 티를 내냐. 그게 재미니까, 중생의 재미니까 말 그대로 흔적 없이 작용하는 이야기를 지금 이번 선어록에서는 내내 하시는 건데, 그러면서 뭘 모르는 결에 또 뭔가 흔적을 남기고 남기려고 들고 뜻을 일으킨다라는 게 뜻대로 또 되기를 바라고, 그게 또 그게 오래 이어지기를 바라고, 흔적 남기면 다, 다 빚이다. 어떤 선업이라 할지라도 인과법으로서 선업을 짓고 공덕을 쌓고 그 통째로가 다 빚이다. 부처 눈으로 봤을 땐 어디 보고 있었죠? 겉모양에 집착했기 때문에 부처 그림 그리고 중생 그림 그리는 자들은 세월이 아무리 지나더라도 수행을 아무리 쌓더라도 그림 그리는 걸 아무리 하더라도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 오직 일심이다. 다시 티끌만큼의 어떤 법도 없다. 이 마음이 곧 부처다. 지금 도를 배우는 이들은 이 마음의 본체를 깨닫지 못하니, 너 배유거사 너 말이야. 곧 마음에서 마음을 일으켜 밖으로 부처를 구하며 모양에 집착하여 수행하고 있다. 뭐 꼭 배유거사는 아닐 수 있겠습니다. 이러면 이런 소리를 배유거사 당신이 이쪽을 쫓아가려고 그런다. 또 모양으로 부처 그림 그리는 쪽으로 마음이 기운다. 왜냐하면 중생심이 원래 그러하니까 그 힘으로 여태 윤회해왔고, 이 모든 것은 이지 깨달음의 도가 아니다. 보리가 아니다. 보리 열반법이 아니다. 이렇게 일, 일 장이 끝났어요. 일 장은 한마음 깨치면은 부처. 시간도 얼추 됐으니까 책은 여기까지 보고, 예전에도 얘기했던 것 같지만 어록을 그러면 엮는 입장에서는 우리 스승님의 제일 핵심을 제일 앞에다가 배치하겠죠. 오늘 본 내용을. 그래서 지금 여기는 배유거사가 등장을 안 하고 앞에 전심법요에서는 계속 황벽스님 말씀으로만 돌아가는 건지, 그래서 황벽스님의 어떤 뭐 가르침 한마디로 할 것 같으면은 일심이다. 뭐 요거는 자명하죠. 그렇게 책을 엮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본다. 그리고 황벽스님의 제자들에게도 점검하고 점검받고, 음, 일심은 그럼 뭐냐? 부처와 중생의 모든 부처와 모든 중생을 다, 다 얘기하는 거다. 부처와 중생을 나누지 않고 차제를 두지 않고. 우리가 구 개월 넘게 본 거지만 이렇게 표현이, 표현이 이렇지는 않죠. 음, 열반을 당연히 말씀하시는 거지만, 하지만 제 순서도 쭉 보여주시고, 그게 법을 듣는 제자에 따라서 인과법만 말씀하실 때도 있지만, 아니면은 쭉 인과법, 선업을 이야기할 때도 공덕을 붙이지 않고 그냥 나열에는 요러요러한 것을 칭찬하고 요러요러한 것을 하지 말라 그런다. 그리고 다음에 계율, 선업 불선업 구분 자체가 곧 계율인 거고, 계율을 통해서 불선업을 멀리하고 감각적 욕망을 멀리하고, 거기서 계속 이제 선정이 올라가고, 또 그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서른일곱 가지로서 말씀하시고, 그 내용들은 이제 점차적으로 계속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 이러한 구분이 없어지는 평정심, 평정심이 청정하다. 왜 괴롭냐? 본래 무상인데 무상한 것에 대해서 집 하기 때문에, 갈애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괴롭고, 또 갈애가 없는 입장, 소멸, 소멸에 이르는 길. 그러면 지금 뭐 시간이 조금 지나가 버렸지만 얘기는 마무리 지으면 다짜고짜 다짜고짜 마음을 가리켜가지고 일심이다. 이것은 중생부처 구분이 없다. 구분할 것이 없다. 구분할 모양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들어가는 것과, 그 다음에 자 차근차근 살도 음망 멀리하고 불선업 짓지 말고 이제 이런 것부터 이야기를 하는 거랑, 그러면은 이제 조사선의 입장에서야 방편은 뭐 이걸 쓰든 저걸 쓰든 깨닫게 할 수 있으면 그러면 된 거다, 이런 거니까 음, 이게 맞고 아니면 이게 조금 더 뭐 쉽고 아니면은 오늘날에 맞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로 덕지덕지 갖다 붙이는 건데, 다 눈 열지 못한 입장을 위한 것들이죠. 갖다 붙이는 것들은. 갖다 붙이는 게 칭찬하는 소리든 비판하는 소리든, 자, 그러니까 이게 더 맞다. 상대를 비판하면서 뭐든 좋다. 책임만 질 수 있으면. 책임을 어떻게 질 거냐. 말 그대로 지옥에서도 편안하다. 이거 보여주면 되는데, 여하튼 간에 이제 오늘부터 뭐 어제도 보기는 했지만 어제는 서문까지 본 거였고, 이번 한 거 황벽스님하고 함께 더 공부 잘 합시다. 쉬었다 정진합시다.